저는 올해 예순다섯이에요. 아들 부부랑 같이 살아요. 남편이 떠나고 혼자 지내다 아들이 엄마 우리랑 같이 살아요 해서 짐 싸들고 올라왔어요. 처음에는 든든했어요. 그래, 이제 외롭지 않겠구나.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며느리가 나쁜 사람은 아닌데. 하지만 저를 볼 때마다 표정이 굳어요. 아들이 퇴근하기 전에 부엌에 나가서 숟가락을 꺼내면 뒤에서 며느리가 한마디씩 던져요. 어머니, 밥이랑 반찬 좀 덜어 드세요. 남으면 버려야 하니까요. 그 말이 자꾸 마음에 박혔어요. 며느리 앞에서 밥 먹는 게 죄 짓는 것 같아졌어요. 어느 날은 며느리가 잠깐 외출했을 때 혼자 냉장고를 열었어요. 김치 한 조각 꺼내서 밥을 비벼 먹는데 아들이 일찍 들어왔어요. 그때 아들이 아무 말 안 했는데도 내가 왜 그렇게 서럽던지 그 자리에서 숟가락을 내려놓고 말았어요. 그날 밤 배가 너무 고팠지만 이상하게 부엌 문 앞에서 서성이다가 다시 방으로 돌아왔어요. 그런데 며칠 전 며느리가 저 모르게 작은 손편지를 써서 상 위에 올려뒀더라고요. 어머니, 저도 서툴러서 그래요. 잘 못해드려서 죄송해요. 그걸 읽는데 눈물이 나서 편지를 접지도 못하고 손만 부들부들 떨었어요. 집이 집 같지 않고 내가 아들 집에서도 마음 편히 밥 한 끼 못 먹는 사람이 되었네요. 제가 여기에 있는 게 맞나요? 그렇다고 마땅히 나가서 살 돈도 없는데 밥은 따뜻해야 해요. 마음이고 사랑이지요. 밥을 마음 놓고 먹지 못한다는 건 사랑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견디고 있다는 뜻이에요. 하지만 그대, 당신이 그 집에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그 집에 사랑이 차오르고 있어요. 당신이 얼마나 조심스럽게 살아내고 있는지 그 마음이 분명 전해질 날이 올 거예요. 오늘 밤 그대의 허기진 마음 위에 수니여보살이 기도를 얹습니다. 그대가 편히 밥 한 숟갈 뜨는 날이 꼭 오기를요. 그대 항시 평안하기를.